자, 여기 거래 갑시다. 어. 더블유더블유님. 어, 아쿠아. 어, 아쿠아를 위해서 일단 레이겐을 준비했고요. 어, 사보, 사보. 사보. 최대한 올린 겁니다. 아, 거절을 당했고. <laughs> 자, 더블에스님. 어. 좀비 루피, 던전 퀸. 올릴 게 없는데? 어, 잠깐만. <laughs> 너무, 나 솔직히 아이젠 앵그리 말고는 뭐 다른 건 잘 모르겠어, 가치를. 어, 뭐야, 이거 잠깐만, 브레이브 실수인가? 잠깐만, 이거 댓글 좀 무-, 물어볼게요. 여러분들 이거 실수예요? 이거 거래가 됐나 근데? 거래 됐는데 이거 브레이브 실수야 나? 너무 쿨 거래돼서 좀 무서운데? 브레이브 나 손이야? 아 진짜 브레이브 비싸? 아 진짜? 아 브레이브 비싸요? 아 리얼? 나 앵거 말고는 잘 몰라서. 아 진짜 그렇게 비싸? 브레이브? 앵거가 제일 비싸잖아. 아 앵그리가? 앵그리인가? 앵거인가? 어, 아, 앵거 맞지? 앵거가 제일 비싸잖아. 아 브레이브가 준내 비싸다고? 그 정도야? <laughs> 그래? 브레이브가 준내까지 해? <laughs> 그래? 그렇게 손해였어? 아 진짜? 아 감사합니다 토로도도. 어. 아 <laughs> 준내까지 나오네. <laughs> 어 큰일 났네. 어. 아 좋은 거였구나 브레이브가. 그냥 약간 플러스 알파 느낌으로 구해, 구한 것들이라서 어, 난 좋은지 잘 몰라. 어. 아까도 말했다시피 뭐 아이젠 뭐 걔들을 뭐 잘 몰라요. 어. 아이젠 그러면 아 뭐지 걔 그 섀도우가 제일 비싸다 그랬나? 아스나? 아스나 섀도우 뭐 아이젠 앵거가 오지터보다 조금 못한 정도입니까? 어. 실버 X는 어디서 나오는 거지? 아 브레이브가 오지터 밑이라고? 브레이브가? 앵거가 제일 비싼 거 아니야?
어? 브레이브가 오지타랑 동급이라고? 맞아? 어, 그건 아닌 것 같은데? 섀도우, 앵거. 나 뭐 남았는지 좀 봐야겠다. 앵거 두 마리 남았고. 참, 헉? 브레이브가 없네? 인텔이 두 밖에 없네? 어? 맞나? 잠깐만, 이거 거래해도 될 것 같은데? 섀도우 한 마리 더 구했는데? 아, 뭐가 없는 거지? 브레이브가 없네. 브레이브 다 갖다 팔았네. 뭐 앵거랑 섀도우랑 비슷한 거야? 또 손해라고? 왜? 인텔이랑 참인데? 왜? 잠깐만, 아, 나 지금 조금 어렵네. 어, 왜? 인텔이랑 참이었어. 앵거가 제일 비싸다며. 왜, 왜 비싸? 앵거가 제일 비싸다며. 앵거 안 올렸잖아. 인텔이 좋다고? 앵거가 제일 비싼 거 아니야? 어? 인텔이 제일 좋다고? 앵거가 제일 비싸, 제일 비싸다며. 뭐야? 앵거야 인텔이야? 헷갈리네. 상대 섀도우가 비싸다며 아스나는. 어? 왜 사람들마다 말이 다르지? 어, 앵거 제일 비싼 거 맞다는데? 어, 맞잖아. 섀도우가 그러면은 앵거급이라는 거 아니야 지금? 아, 앞으로도 팔지 말아야겠다 애들. 어, 애들 좀 존버시켜놔야겠다. 위험하다. 어, 어, 한 세트는 남겨놔야겠다 앞으로는. 피그님, 어, 오 분 남았습니다. 오 분 뒤에 바꿀게요. 오,
Loo loo, skip to my loo, loo loo, skip to my loo, loo loo, skip to my loo, skip to my loo, my darling.
Flies in the buttermilk, shoo fly shoo. Flies in the buttermilk, shoo fly shoo. Flies in the buttermilk, shoo fly shoo. Skip to my loo, my darling.
Loo loo, skip to my loo, loo loo, skip
아, 자, 제이님. 어.
skip to my loo, skip to my loo, my darling.
Cats in the cream jar, ooh ooh ooh. Cats in the cream jar, ooh ooh ooh. Cats in the
아씨, 나 아이젠 구하기 제일 무, 아이젠이라 저거 저기 제일 무서운데.
Loo loo, skip to my loo, loo loo, skip to my loo, loo loo, skip to my loo, skip to my loo, my darling.
Cows in the pasture, moo moo moo. Cows in the pasture, moo.
팔일육 님.
Cows in the pasture, moo moo moo.
어? 얘도 거래돼 이제?
My darling.
랜서도 거래되네?
Skip to my loo, loo loo, skip to my loo, loo loo, skip to my loo, skip to my loo, my darling.
Little red wagon painted blue. Little red wagon painted blue. Little red wagon painted blue. Skip to my loo, my darling.
Loo loo, skip to my loo, loo loo, skip to my loo, loo loo, skip to my loo, skip to my loo, my darling.
Off to Texas two by two. Off to
아, 근데 나 좀비 루피 한 마리 냅둬야 돼. 아, 미안하다. 어, 좀비 루피 한 마리 냅둬야 될 것 같아.
my darling.
어. <laughs> 자, 에이에이님.
Skip to my loo, skip to my loo, skip to my loo, my darling.
아이젠, 아이젠. 어. 아스나, 아스나.
Lost my partner, what'll I do? Lost my partner, what'll I do? Lost my partner, what'll I do? Skip to my my darling.
섀도우.
Loo loo, skip to my loo, loo loo, skip to my loo, loo loo, skip to my loo, skip to my loo, my darling.
Found my partner, love is true. Found my partner, love is true. Found my partner, love is true. Skip to my loo, my darling.
일 분 삼십 초 남았습니다.
Loo, skip to my loo, loo, loo.
던전, 진짜 던전킨 겁나게 올라오네 오늘 하루 종일.
To my loo, skip to my loo, my darling.
스파이더 섀도우 헤드 헤드 토드가 비쌀려나 스파이더가 비쌀려나. 일 분가량 남았습니다. 어! 카부토. 죄송합니다. 토드. 어! 버페까지.
어, 감사합니다. 다음 거래 마지막 거래 할게요. 아, 섀도우 근데 진짜로 좀비 루피에다가 히소카에 카, 카부토까지. 거래가 되면 불안하단 말이야. 이거 맞아? <laughs> 섀도우 스프릿 비싼 거 맞아? 아, 마지막으로 서버 바꾸기 전에 물어볼게요. 섀도우 스프릿 비싼 거 맞나요? <laughs> 거래가 되면은 난 이상하게 불안하거든? 어, 거래가 또 손이라고? 왜? 제일 비싼 거라며. 왜 손이야? 왜? 손해 아니야? 아, 별로 손 아니라고? 쌉손이라고? 아, 이게 좀 헷갈린데? 어, 아스나 중에서 제일 비싸지. 그거 그래, 아스나 중에 제일 비싸잖아. 좀비 루피 두 마리로도 오지토 안 구해져. 어. 아, 어, 일단 서버 옮길게요. 어. 아니, 좀비 루피가 생각보다 싸. 아. 아스나 중에 제일 비싼 거 맞다고? 아.